Hello everyone, this is Tiger. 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It's a beautiful day. 아름다운 날이네요. 짐을 맡기고 <laughs> 어디론가 가고 싶어. 그죠? 짐이, 어, 짐이 무거워서 좀 맡기고 가고 싶은데 그럴 때 쓰는 말입니다. 호텔에 좀 일찍 도착했거나 아니면 뭐 호텔이 아닌 다른 곳에서, 그죠? 뭐 짐을 좀 맡기고 싶을 때 쓰는 말입니다. 교육혁명가 청라 타이거입니다. 타이거 무료 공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 자식이 아주 기가 막히게 가르치는구나. 혼자 하는 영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I want to leave my luggage. 시작. I want to leave my luggage. Leave가 떠나다, 남기다라는 뜻이에요. My luggage. 여행용 큰 가방을 이제 luggage라고 하죠. Luggage. Leave my luggage. 시작. Leave my luggage. Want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 To 부정사의 기본적인 어, 문장인데요. 음, 아주 좋은 문장이죠. 반드시 알아야 되는 문장이에요. 뭐 원하는 게 많죠. 뭘 원하니까 말을 하겠죠. 원하지 않는데 얘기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원하는 걸 얘기하고 싶을 때 반드시 써야 하는 말입니다. I want to leave my luggage. 시작. I want to leave my luggage. I want to leave my luggage. 세 번 시작. I want to leave my luggage. I want to leave my luggage. I want to leave my luggage. 세 번씩 세 번 다시 시작. I want to leave my luggage. I want to leave my luggage. I want to leave my luggage. 한 번 더 세 번씩 시작. I want to leave my luggage. I want to leave my luggage. I want to leave my luggage. 어, 가방을 남기고 싶다는 표현입니다. 간단하다고 안 하면 영어가 늘지 않습니다. 말을 하셔야, 반복을 해야 영어가 늡니다. 알고 있는 건 많은 것 같은데 입으로 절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죠? 말을 해야 뭐가 나올 거 아니에요. 말을 해보세요. <laughs> 영어 매일 하면 못할 수가 있을까요? 매일 해보셨나요? 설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설에도 한번 해보세요. 설날! 할 생각 안 해봤죠? 한번 해보세요. 놀라운 일을 <laughs> 경험하는 건 당연한 건데 좀 해보세요. 해보고 안 된다 라는 말을 할 일은 없을 겁니다. Change your life with English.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wonderful day.